근데 또, 또 둘 중에 하나만 결정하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용산이긴 하지만 제가 이 두 군데를 얘기하면서 계속 얘기하는 데가 바로 강남이라는 걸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 두 개에 있는 아파트가 금액대가 한 십칠억에서 한 십팔억대 정도 되는 아파트들인데요, 둘 다.
예, 예, 그래요.
전 이 정도 금액이라고 한다고 하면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늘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버님.
예, 예, 예.
이제 좋은 아파트를 이렇게 둘 중에 하나 딱 결정하시려고 그러는데 고민을 많이 하시는 거죠? <laughs>
근데 여기가 지역적으로 봐서, 지역적으로 봐서 오십육 평이면 문래동이 좀 크지 않나요?
네. 아, 지금 현재 사시는 데가 문래동에 오십육 평에 사시는 거예요?
예, 문래자이 오십육 평 너무 크지, 지역적으로 봐서, 예, 저쪽으로.
아, 그래서 그걸 매도하시고, 그걸 매도하신 다음에 이제 이주하시려고 하는 건데 두 지역 중에 어떤 걸 구할까 고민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래, 문래동 같은 경우에 사실은 오십 평대라고 한다고 하면 어, 저도 그 금액대가 한 십오억, 십육억대 하지 않나요? 십오억대까지 가는 것 같은데요.
왜 그렇게 가, 맞아요.
거기가 문래동 같은 경우가. 그죠?
맞아요.
그러면 저는 어, 그 매도하시고 여유 자금이 분명히 있으시니까 이거 둘 중에 하나 보시는 것 같은데, 음, 저는 무조건 찬성이에요.
네.
둘 중에 가시는 거를. 문래동을 정리하시고 가는 거죠.
예.
찬성 의견 드릴게요.
예.
일단 중요한 건 둘 중에 어디 갈 거냐잖아요. 그죠?
그렇죠.
어디 갈 거냐인데, 자, 일단은 뭐 금호역 바로 앞에 있는, 그죠? 옥수, 예. 옥수동 거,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보게 되면 용산, 그죠?
예. 예.
한가람 아파트, 워낙 유명한 아파트다 보니까요. 예. 이 두 군데를 비교를 하시는데 세대수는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옥수동 같은 경우에 한 이천 세대 정도 되는 거, 한 천구백, 한 천구백팔십 세대인가 하여튼 이천 세대 정도 되고, 뭐 여기 한가람 같은 경우에도 한 이천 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인데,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좀 이제 새 아파트잖아요.
아, 예.
입주한 지 한 사 년 정도 된, 그죠?
예, 예, 예. 새 거죠.
사 년 정도 된 새 아파트고, 예. 그다음에 어, 한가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연식이 좀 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어, 리모델링 이제 준비하고 있는 그런 아파트인데, 두 아파트 모두 입지적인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 네. 예.
보시게 되면 이제 옥수동 걸 먼저 말, 말씀드리게 되면 뭐 바로 주변 일단 보게 되면 요즘은 한, 뭐 용산, 한남 뭐 개발 들어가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예.
바로 옆에 이제 한남동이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오른쪽에는 우리가 말하는 성수동 일대, 중공업 지역 그렇죠. 일대가 전부 다 이제 업무타운으로 발전되는 성수동 일대. 그리고 바로 다리 동호대교만 딱 건너게 되면 어, 가장 부촌이라고 할 수 있는 압구정동이 있고요.
압구정. 예.
바로 위쪽에 보면 우리나라의 이제 도심권, 도성, 그러니까 한양도성이라고 해가지고 입지적 위치는 상당히 좋아요. 근데 하지만 이 옥수동 같은 경우에는 음, 전 개인적인 생각이 그렇습니다. 어, 이 강남 같은 경우가 저는 우리나라 부동산의 주인공이라 생각하거든요. 주인공.
주인공, 그 주연이에요, 주연.
아, 예, 예, 그, 예, 예, 예.
근데 옥수동은 어, 주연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옥수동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서부터 사실은 부촌 이미지보다는 신규로 들어가서 지금 부촌 어느 정도 어깨까지 올라와 있는 부분인데 절대적으로 옥수동 같은 경우가 강남을 뛰어넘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옥수동은 저는 음, 조연, 조연이라고 생각해요.
아, 뭐, 그렇겠죠.
조연.
예, 예,
근데 물론 현재 지금 용산 같은 경우에도 아직은 주연은 아니에요. 지금도 조연이긴 한데 얘가 이제 앞으로 몇 년만 시간이 흐르게 되면 지금 역시 어, 조연에서 주연급으로 변모가 될 지역 중에 하나가 이제 용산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만약에 둘 중에 아파트를 만약에 하신다고 한다고 하면 그래도 앞으로 주연이 될 수 있는 것이 좀 좋은 거잖아요. 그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만약에 둘 중에 하나 결정하신다? 그러면은 저는 용산 쪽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근데 또, 또 둘 중에 하나만 결정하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용산이긴 하지만 제가 이 두 군데를 얘기하면서 계속 얘기하는 데가 바로 강남이라는 걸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두 개에 있는 아파트가 금액대가 한 십칠억에서 한 십팔억대 정도 되는 아파트들인데요, 둘 다.
예, 예, 그래요.
전 이 정도 금액이라고 한다고 하면 강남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는 지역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의 눈높이를 조금 낮추시고 평형대만 조금만 줄이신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뭐 도곡동이라든지 역삼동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반포 쪽에 있는 잠원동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구지정돼 있는데 어 거래가 좀 어렵긴 하지만 잠실 일대에도 한 이십 평 후반대 같은 경우가 한 이십억 밑에 십팔억대 정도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는 여건이 되시거든요.
그런가요?
그래서 이 둘 중에 한, 둘 중에 하나 꼭 집어서 산다고 하면 저는 용산. 근데 조금만 더 눈을 조금 멀리까지 보신다고 하면 강남 일대도 한번 같이 보시면서 생각하시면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걸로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남 쪽도 둘러보라고요.
네?
예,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